안녕하십니까. 향군 안보교수 임유정입니다. 지난 주간에 있었던 국내외 주요 안보 관련 뉴스를 국내, 미국, 북한, 주변국 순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 먼저 국내 관련 뉴스입니다. 문재인 대통령과 카를로스 알바라도 케사다 코스타리카 공화국 대통령은 11월 23일 청와대에서 정상회담을 가졌습니다. 양국은 1962년 외교관계 수립 이래 우호협력관계를 지속 발전시켜왔으며 2005년 노무현 대통령 방한 후 급속도로 가까워졌습니다. 코스타리카는 중남미의 대표적인 친환경 녹색 국가로 우리나라의 글로벌 기후변화 대응, 포용적 녹색 회복 협력을 위한 중요한 협력 파트너로 이번 방한은 2018년 취임 후 첫 아시아 국가 방문으로 내년 양국 수교 60주년을 앞두고 양 정상 간의 강력한 협력 의지를 바탕으로 성사됐습니다. 문 대통령은 양국 관계를 행동지향적 포괄적 동반자 관계로 격상한다며 친환경, 디지털, 과학기술 등 다양한 분야에서 실제적이고 구체적인 성과를 기대한다고 밝혔고, 알바라도 대통령은 한국이 다양한 분야에서 제공한 협력에 감사하며 한반도의 완전한 비핵화와 항구적 평화 구축을 위한 종전선언 제안 등 한반도 평화 진전을 위한 한국 정부의 노력을 적극 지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양 정상은 회담 후 과학기술, 디지털 정부, 환경, 삼각협력에 대한 양해각서를 체결했고, 아태그룹 일원으로서 시장경제, 자유무역체제, 법치주의, 환경 등 공통의 가치 구현을 위해 함께 긴밀하게 협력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한편 11월 22일 정부의 핵심 당국자는 한미 간 종전선언 문안에 큰 이견은 없으며 문안 조율은 90% 정도 진행됐다고 언급해 마무리 단계에 있음을 밝혔습니다. 종전선언 문안에는 종전선언이 현 정전협정 체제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는 내용을 담는 방향으로 조율 중인 것으로 확인됐고, 북한의 비핵화 문제는 문안에 직접 포함시킬지를 놓고 갈등 중이나 언급하지 않을 가능성이 큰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종전선언의 주체는 문안의 평화를 위한 과정에서 남북미 중에 성실한 의무이행 등을 촉구하는 내용이 담길 것이라고 전했는 바 11월 22일 상하이밍 중국 대사는 종전선언을 하더라도 중국과 상의하는 것이 맞다고 중국이 종전선언에 관여하겠다는 첫 공식 입장을 표명했습니다. 미국은 종전선언이 북한을 협상 테이블로 이끌어낸다는 정부의 입장에 공감하면서도 북한이 종전선언을 악용할 가능성은 여전히 크다고 보고 있습니다. 종전선언에 대해 김여정은 지난 9월 담화에서 장기간 지속되고 있는 한반도의 정전 상태를 물리적으로 끝장내 상대방에 대한 적대시 정책을 철회해야 한다는 의미에서 종전선언은 흥미있는 제안이고 좋은 발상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이런 발언을 고려해 볼 때 전문가들은 북한이 정전협정 체제에 변화를 가져오지 않을 성격의 종전선언을 쉽게 수용하지 않을 것이라는 전망입니다. 정부 관계자는 종전선언에 북한이 관심을 보이고 있는 만큼 종전선언을 북한의 비핵화 조치에 연계하지 말고 북한을 대화 테이블에 이끌어내는 유인책을 쓰자고 미국에 얘기하고 있으며, 미국은 북한의 비핵화 의지 파악이 우선인 만큼 한미의 종전선언에 앞서 북한이 대화 테이블로 우선 나와야 한다는 입장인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정부 관계자는 종전선언 문안 자체가 복잡하진 않으나 문구마다 해석과 판단의 여지가 많은 만큼 아직 미국과 충분한 협의가 필요하며 한미가 최종 조율한 후 올해 말이나 내년 초 북한에 제안할 예정임을 시사했습니다. 다음은 미국 관련 뉴스입니다. 미국이 영국, 호주와 결성한 3자 안보협의체인 오커스를 확대하겠다는 의지를 지난 9월 출범 이후 처음으로 밝혔습니다. 커트 캠벨 미 백악관 국가안보회의 인도태평양 조정관은 지난 19일 미 평화연구소와 진행한 대담에서 오커스는 개방형 구조라며 당장은 아니더라도 시간이 지나면서 아시아와 유럽 내 다른 나라가 참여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미중 정상회담에서 보듯이 중국을 가장 속쓰리게 하는 건 오커스, 쿼드 같은 다자협의체나 미국이 일본, 한국, 호주 등과 양자안보 동맹을 강화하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오커스는 국방 안보 분야 기술협력에 초점을 맞추고 있으며 출범 당시 호주는 미국으로부터 핵잠수함 기술을 이전받기로 해 11월 22일 핵추진 잠수함 도입을 위한 합의에 공식 서명했으며, 이보다 앞서 호주와 디젤 잠수함 기술 이전 계약을 했던 프랑스는 뒤통수를 맞았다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전문가들은 미국이 오커스를 대규모로 확장하는 대신 지리적, 군사적으로 역량이 되는 국가와 확장할 것이며 결국 한국과 일본이 핵심이 될 것이라고 전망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최근 5개국 정보공동체인 파이브 아이즈를 한국, 일본, 인도, 독일까지 확대하자는 구상도 미 의회를 중심으로 논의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미국이 자국 주도의 소다자 안보협의체에 대한 확대 구상을 꾸준히 내비치는 건 현 정부보다는 차기 정부에 시사하는 바가 더 크다는 분석이며, 결국 바이든 대통령이 구상하는 대중견제연합전선에 얼마나 동참할지가 차기 정부에서 한미동맹의 강도와 층위를 판가름할 것이란 전망도 나오고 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 당시 국방부 아태차관보를 지낸 전 고위급 인사는 워싱턴 한미전략포럼에서 한국은 오커스 신설 과정에서 프랑스처럼 되고 싶지는 않을 것이라고 지적하며 미국이 중국과 전략적 경쟁 관련 결정을 내릴 때 한국의 중요성이 간과되질 않길 바란다며 한미동맹이 앞으로 생명력을 유지하려면 한반도를 넘어선 역할을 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다음은 북한 관련 뉴스입니다. 북한 조선중앙통신은 11월 18일부터 22일까지 평양에서 열렸던 제5차 3대 혁명 선구자 대회를 마무리하며 위대한 김정은 시대를 빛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신문은 22일 폐막을 알리며 3대 혁명 기수들과 3대 혁명 소조원들, 근로자들에게 보내는 김정은의 3대 혁명 붉은기 쟁취운동의 진전을 촉구한 호소문이 참가자들의 열렬한 지지찬동 속에서 채택됐다고 전했습니다. 중앙통신은 이번 대회가 사상, 기술, 문화의 3대 영역에서 일대 변혁을 일으킴으로써 우리의 모든 혁명진지를 3대 혁명화하고 사회주의 건설의 전 전선에서 새로운 혁신과 변화를 앞당겨 오기 위한 역사적 이정표를 세운 의의 깊은 계기라고 평가했습니다. 또한 대회 참가자들은 위대한 김정은 동지의 두리에 천만이 굳게 뭉쳐 3대 혁명의 새로운 고조기, 우리식 사회주의 건설의 전면적 발전기를 힘차게 열어나가자고 강조했습니다. 북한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와 위대한 영도자 김정일 동지 등 주로 김일성, 김정일에 한정했던 위대한 호칭을 김 위원장에게 부여하는 사례가 늘어나는 등 정치적 위상을 강화하고 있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이번 3대 혁명 선구자 대회는 김정은 집권 이후 두 번째로 김정은은 서한을 통해 그간 3대 혁명 붉은기 쟁취운동이 제대로 진행되지 못한 점을 질책하고 대책을 촉구했던 것으로 내부 결속을 강화하고 정치적 위상을 견고히 하기 위한 것으로 풀이됩니다. 다음은 주변국 관련 뉴스입니다. 일본 정부는 22일 2020년대 중반께 소형위성 3기를 발사해 관측망 구축을 위한 점검에 나설 방침이라고 보도했습니다. 이는 재해 파악이나 해양 감시뿐만 아니라 중국, 러시아가 개발하고 있는 극초음속 활동 미사일을 감시, 추적하는 군사 목적으로 활용할 계획인 것으로도 알려지고 있습니다. 소형위성은 무게가 100에서 500kg 정도로 400km 전후의 저고도 궤도를 돌며 여러 개의 위성을 연동시키면 정보 수집력을 끌어올릴 수 있고 30기 이상 발사하면 수시간 안에 세계 어느 곳이라도 관측이 가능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일본 정부가 소형위성 발사를 추진하는 가장 큰 이유는 중러가 최근 개발 중인 극초음속 미사일은 대기권에서 낮게 비행하기 때문에 기존 미사일 방어 체계로 포착이 쉽지 않아 위성 등으로 보완할 필요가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또한 미국이 구상한 300에서 1000km 고도의 1000여 기 이상의 소형위성을 투입하는 소형위성 콘스텔레이션 참여도 검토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는 우주 저궤도에 감시위성을 쏘아올려 저고도로 날아오는 적미사일을 탐지 추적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이 정책엔 천문학적 비용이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나 일본은 일부의 생산이나 발사를 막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으며 이렇게 되면 미국은 부담을 덜 수 있고 일본은 북한, 중국, 러시아의 미사일 위협에 더 빠르고 효과적으로 대응할 수 있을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향군 주간안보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